저녁마다 자세를 유지하며 버티거나 움직이면서 호흡하는 동안 몸속 노폐물 및 독소의 배출을 돕고 유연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데요. 몸을 부드럽게 만들고 노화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지친 몸에 활력을 부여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습니다. 매트에 엎드려서 시작하세요. 상체를 일으키면서 코브라 자세를 만들고 엉덩이를 들면서 down dog 자세로 전환합니다. 삼십 초 동안 진행하세요. 이번에는 무릎을 꿇고 엎드려서 상체를 앞으로 숙이고 차일드 자세로 시작합니다. 상체를 앞으로 움직이면서 일으키고 코브라 자세로 전환합니다. 삼십 초 반복하세요.